오늘의 종목은 대웅제약이다. 동사는 이천이 년 대웅에서 인적 분할하여 설립되었으며 종속회사는 의약품 제조 및 판매업을 영위하는 한올바이오파마 등의 총 열세 개 회사가 있다. 주요 제품은 우루사, 알비스, 올메텍 등 다양한 용도의 의약품으로 구성되었다. 영업사원에 대한 능력 향상, 제품 차별화 포인트, 선진 마케팅 기법 교육 등을 통해 판매를 강화하고 있다. 이천이십사 년 삼월 전년동기 대비 연결기준 매출액은 사 점 일 퍼센트 증가, 영업이익은 이십일 점 이 퍼센트 증가, 당기순이익은 사십칠 점 일 퍼센트 감소했다. 전문의약품의 견조한 성장이 지속되면서 위식도 역류질환 신약인 펙수클루가 높은 매출을 달성하였고 에스지엘티 투 억제제 신약인 엔블로 또한 주요 종합병원에 랜딩하며 매출을 견인하였다. 해외 국가에서의 환자 치료 약물 선택의 다양성을 제공하고 치료 기회를 확대하며 글로벌 시장 진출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다. 끝.